예, 우리 지원이가 멍 때리고 있어서. <laughs> 우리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다 찾으셨죠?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 지가 이미 삼십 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한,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후에도 복음에 올인하면 일어나는 일들이 우리에게 발견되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복음을 최고로 누리며 하나님 주시는 정말 중요한 방향과 응답들을 찾아나가는 시간이 되어지도록 이 시간 성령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에스더서 말씀을 읽었는데, 어, 에스더 시대는요, 그 메대 파사, 그러니까 메디아하고 페르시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페르시아 있잖아요. 그 왕국 시대예요. 그래서 아하수에로라고 하는 왕, 그러니까 아닥사스다라고 하는 별칭을 갖고 있었던 아하수에로 왕 때 이야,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느헤미야 같은 이제 선지자가 이제 이미 이제 그 다, 그 이미 고레스 왕의 명령에 의거해서 돌아가서 이제 성전과 성벽을 이제 쌓고 있는 이제 그런 성벽을 쌓고 이제 성전을 지을 준비를 하는 그런 이제 시대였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와스디라고 하는 왕비가 이제 첫 번째 왕후였는데, 이 왕후가요, 왕의 명령을 듣는 걸 싫어하고 왕의 마, 말을 듣지 않고 이 왕이 오라고 하면 와야 되는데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하들이 뭐라 그러냐면, 저렇게 저런 왕후를 놔두면 신하들, 신하들뿐만 아니라 각 가정의 집마다 남편을 무시하고 막 이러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남, 남자들이 좀 위였잖아요. 그러니까 남편 무시하고 여자들이 저렇게 하니까 저 왕후로 폐해야 됩니다. 그래서 왕후의 자리에서 이제 폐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새로 이제 왕비를 뽑는데 그때 당시 이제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유대인의 조카, 자기가 키운 이제 조카 딸인데 이 조카 딸이 에스더예요. 이 에스더리, 에, 에스, 에스더리 아니에요. 에스더가 <laughs> 어, 발음이 왜 이러지? 에스더가 그 한마디로 이제 유대인인 걸 속이고 왕비 이제 왕후가 된 거죠. 너무너무 인정받고 왕후의 자리에 올랐어요. 근데 이 왕후 자리에 올랐는데 그때 당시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총리가 됐어요. 근데 이 모르드개가 하만이 막 험 하고 우리나라 옛날 양반처럼 이리 오너라 그러면 다 사람들이 막 이렇게 지나가면서 막 이렇게 하면은 막 이리 오너라는 바깥에서 누구 부를 때고 <laughs> 이게 지나가면은 에헴 하고 지나가면은 막 영의정이나 이런 사람들이 지나가면 막 다 무릎 꿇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모르드개 자기 총리인데 지나가는데 이 모르 모르드개한테 이제 하만 하만이가 지나가는데 모르드개가 이제 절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분이 상한 거죠. 빈정 상한 거죠. 근데 알고 보니까 유대인. 근데 이 하만이 어떤 마음이 딱 들었냐면, 아, 저 하만이를 죽여야겠다. 요 정도가 아니라 저 하만이 유대인이야? 저 유대인까지 다 죽여야겠다. 그리고 걔네들이 갖고 있는 재산까지 다 뺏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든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말, 아니 하만이가 그런 생각을 한 거죠. 모르드개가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사모님도 갑자기 저를 헷갈리게 하시는데, 자, 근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현장의 사실을 알고 보면요, 창세기 삼 장 이게 흑암의 역사거든요. 지금도 사단은요, 우리를 어떻게 하고 있냐면 이렇게 만들려고 그런 거예요. 완전히 망하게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개인과 소속된 모두를 망하게 하려고 사단이 지금 활동하고 있는데 이 사단이 끝까지 따라붙거든요. 그때 이제 모르드개가 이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갖고 요거를 가지고 누구에게 왔냐? 왕후인 에스더에게 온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왕에게 알려서, 그러니까 왕의 칙령이 떨어졌다니까요. 왕이, 그러니까 뭐, 이 하만이가 와갖고 왕이요, 이 하나님 믿는 이 유대인들 있잖아요. 유대인들이 왕을 무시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왕을 무시하고 우리 나라를 무시하는 이 민족들을 다 깡그리 없애고 그 재산을 뺏어서 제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에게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왕이 돈 준다니까 좋잖아요. 그러니까 왕이 이 반지를 빼갖고, 이게 반지가 뭐냐면 도장이거든요. 그러니까 허락을 한 거예요. 자, 이거를 이제 모르드개가 알게 됐어요. 근데 모르드개가 오늘 그래서 요 사실을 에스더에게 알린 거예요. 에스더에게 알리니까 에스더가 딱 당장에 뭐라 그러냐면, 왕이 나를 불러야 됩니다. 왜냐면 그 와스디 일로 인해서 왕후들이 말을 안 듣는 거 이게 그 안 되니까 이제 아예 왕후들이 못 와요. 왕이 왔는데 만약에 왕이 자기가 들고 있는 규라고 하는 그 왕을 상징하는 그걸 던져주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더가 그 얘기 딱 듣고 왕에게 얘기하라고 하는데 자기가 왕이 있는 안뜰로 이제 못 들어가니까 이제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내가 거기 가면은 내가 죽습니다. 내가 왕이 안 부른 지 이미 삼십 일이나 됐습니다. 삼십 일이 지났습니다. 내가 못 갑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모르드개가 너는 왕궁에 있으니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혹시 네가 이때 말하지 않고 잠잠하면은 네가 말을 안 하면 유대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을 받을 것인데 너와 네 아버지 집, 다시 말하면 네 남편, 다시 말하면 이 왕국은 반드시 망하게 될 것이다. 반드시 멸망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그러면서 얘기하니까 이때 에스더가 부탁을 해요. 그러면 좋습니다. 나를 위하여 모든 유대인들을 모으고 그 유대인들이 삼 일 밤낮으로 금식하며 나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나도 내 시녀들과 더불어 그렇게 하겠나, 하겠나이다. 그리고 왕에게 나가면 왕에게 나가서 이 얘기를 할 건데 그때 혹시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 이후에 일어난 일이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요. 제가 왜 오늘 요 얘기를 딱 이렇게 했냐? 오전에도 우리 최 목사님이 뭐 얘기했냐면 이 순교 얘기를 하셨는데 어, 순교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죠. 근데 분명한 거는 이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순교를 했는데 저는 어떻게 보냐면요, 스데반이 순교한 것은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성령 인도의 결과고 하나님께 어, 들어갔던 결과다. 다시 말하면 성령의 인도의 역사가 바로 순교였어요. 아니 무슨 죽는 게 성령의 인도의 역사냐? 분명히 예수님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성령의 역사 임하니까 삼천 제자, 오천 제자 막 일어나면서 앉은뱅이 일어나면서 막 대역사가 일어나고 수많은 사람들이 온 유대에 있는 사람들이 복음을 확 알게 되는 거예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어요. 생각해보세요. 어마어마한 일들이 일어나는데 문제는 뭐냐면 사도와 중요한 제자들이 절대로 어디를 안 가는 거예요? 사마리아나 아니면 저 멀리 이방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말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중직자 중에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했던 굉장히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줬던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스데반이에요. 자, 우리는요 꼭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언약 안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중요한 것은 언약 안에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그렇다면은 반드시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에게 온 문제나 우리에게 온 사건, 우리에게 온 어려움, 우리에게 온 위기, 많은 것들이 뭐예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겠죠. 사실은요, 이 스데반이 죽음당했다, 순교당했다, 굉장한 요런 부분의 차원인데 이 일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졌어요. 어떤 계획과 뜻이 이루어졌습니까? 이 이후에 사도행전 팔 장에 바로 뭐가 나와요? 사마리아가 나와요. 이 이후에 이제는 다메섹과 이 이후에 욥바와 이 이후에 좀 더 지나가면은 어디가 나옵니까? 안디옥이 나와요. 잘 보세요. 지명을 잘 보셔야 돼요. 그 이전의 지명에서는요, 사마리아 바깥의 지명이 안 나와요. 지역 이름이 안 나오고 제자 이름이 안 나오거든요. 근데 요때부터 나와요. 스데반이 죽었는데 스데반 죽음 이후에 스데반의 핍박으로 인해서 수많은 제자, 수많은 일꾼들이 어디로 가기 시작해요? 깨달았어요. 아, 왜 스데반이 죽었냐? 빌립이, 평신도 빌립이 제일 먼저 깨닫고 사마리아로 가잖아요. 복음 전에. 사도행전 구 장에 보니까요, 이미 제자 아나니아, 그리고 뭐 이미 애니아, 그리고 뭐 거기에 다비다, 이런 여, 여제자들 일꾼들이요, 이미요 쫙 다메섹 그리고 그 주변 지역에 깔렸다니까요. 이미 욥바의 피장 시몬 같은 사람이 이미 딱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고넬료 같은 사람을 준비해놨다가 붙이시는 거예요. 그래도 못 깨닫고 예루살렘 교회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냐 안 전하냐 그러고 요때 싸우고 있다니까요. 사도행전 십일 장이에요. 근데 안디옥에 이르러 사도행전 십일 장에 보니까 뭐라고 나오냐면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 스데반의 일로 환난으로, 이, 환난으로 인해서 핍박받았던 사람들이 안디옥, 구브로와 안디옥에도 이르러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데 그중 일부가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니 라고 하면서 뭐라고 하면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있어 라고 나와요. 요 안디옥 교회가 최초 선교사 파송하는 선교의 중심지가 됩니다. 요 안디옥 교회에서 바울을 파송해요. 요 안디옥 교회에서 중요한 제자들을 파송해요. 마게도냐 복음화, 아시아 복음화 어디서 시작됐냐? 로마 복음화 어디서 시작됐냐? 여기서 시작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보이는 게 있죠. 그러면 나에게 온 문제, 사건, 어려움, 위기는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계획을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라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반드시 이것을 그래서요, 멀리 봐야 돼요. 그래서 가까이 보지 마시고 멀리 보세요. 멀리 보시고요, 조금만 뭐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찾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인도받아야 될 그 부분이 뭔가, 그 멀리 보면서 내가 꼭 인도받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굉장히 여러분 묵상 속에서 질문하시면서 찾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저는요, 어, 다른 거 아닙니다. 우리가 이 스데반이 이렇게 하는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스데반이 어떤 문제, 어떤 어려움 딱 와도요, 요 부분에 대한 인도를 딱 받은 그 결과 스데반은 죽었는데요, 지금도 그 스데반에 대해서 계속 기념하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이 스데반과 같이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 역사 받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최대 관심. 하나님은 누구에게 관심이 있냐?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데 중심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는 그 사람에게 최대 관심이 있어요. 보좌에 계신 예수님이 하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보세요. 하, 예수님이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거든요. 다요. 근데 스데반은 뭘 봤어요? 보좌 우편에 서서 곧 죽을 스데반이 하나님의 영광 속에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것을 딱 보시면서 그 사람 맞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데반은 마지막 순간에도 예수님이 했던 말 그대로 하잖아요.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우리는요, 하나님의 최대 관심이 어디 안에 있다? 바로 복음 안에 있다. 그 복음을 전하는 전도 선교는 하나님의 최고 소원이에요. 실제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중요한 거예요. 제가 왜 스페이스 텐 이런 거 시작하는지 아십니까? 실제 우리가 어떻게 복음의 인도를 받고 전도 선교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하다가 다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요, 마음 담고 정말요, 명단 딱 적어보시라요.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최대 관심에 내 관심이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중심을 한번 담아보세요. 근데 희한한 일이 일어나실 거예요. 여태까지 내가 응답이 안 왔는데 마음 담는 그날부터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걸 보게 되실 거예요. 제가 여기서 강단에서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 여기서 말씀드릴 때 하나님은 이 말씀 제가 전달드린 요거를요 이미 듣고 계시고 알고 계세요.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이 이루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최대 관심인 여기에요, 내 마음과 생각을 완전히 들이시고 그 다음에 이게 뭐 하는 겁니까? 그러면 요 하나님의 최대 관심을 이루기 위한, 그러면 아까도 성령의 인도 역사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실천하고 내가 적용해야 될 부분. 이게 성령 인도 중에 인도예요. 그래서 강단에서는요, 말씀을 들으시면서 조금이라도 내가 오늘 말씀, 이 강단을 통해서 내가 이번 주 내내 나의 삶에 실천하고 적용할 것이 무엇인가 찾아내시면 돼요. 그게 강단을 인도를 잘 받으신 방법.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정말 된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복음에 올인한 사람이에요. 사실은 오, 제가 올인할 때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실제로 올인할 때라기보다는 올인될 때라고 하는 게 맞아요. 올인한다라는 건 내가 하는 거잖아요. 사실은 올인되게 돼 있어요. 그게 맞아요. 올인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상황과 사건과 많은 것을 허락하시죠. 왜 그러면 복음에 올인해야 되냐? 복음이 도대체 뭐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돼야 되는가? 우리는 좀 생각해 봐야 돼요. 복음은 뭡니까? 제가 아, 아까도 에스더 얘기를 했지만 복음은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성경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고 있는데 이 약속 중에 첫 번째 약속이 뭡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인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행위 언약이라고도 많이 얘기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요, 지킬 수 있는 힘도 주시고 지킬 수 있는 내용도 주셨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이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요, 뭔가 이렇게 길, 뭔가 방향을 딱 주신 거예요. 이것만 안 하면 된다. 근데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보니까 사탄이 찾아와서 지금 뭘 하게 만든 거예요? 요 약속을 파기시킨 거예요. 자, 뭘 아셔야 되냐면요, 지금 이 부분으로 인해서 뭐가 있냐? 현장에요, 아주 아주 큰 문제, 다시 말하면 흑암이 들어오게 된 거예요. 완전히 깜깜하게 된 문제가 요 사건 이후에 들어왔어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따먹은 게 뭐가 그리 큰 문제입니까? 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말씀의 인도받고 성령 인도받아야 될 사람이, 다시 말해 하나님의 인도받아야 될 사람이 하나님 말이 아니라 누구 말 들었어요? 뱀 속에 들어간 마귀의 말, 사탄의 말을 듣고 하나님 말씀 아닌 사단의 말을 따라간 사건이 요 사건이에요.
그 이후에요, 사람이 하나님과 통해야 될 사람이 하나님과 통하지 않고 하나님과 소통이 되는 게 아니라 마귀와 소통되고 마귀 말을 듣게 되고 마귀가 원하는 대로 살게 됐는데, 그게 바로 뭡니까? 요 창세기 삼 장 사건이라. 그러니까 이게 흑암이요, 현장에 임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완전 캄캄하게 임해서 개인을 죽일 뿐만 아니라 문화를 통해서 렘넌트를 다 죽이고 있어요. 렘넌트들이 말은 안 하는데요, 문화로 얼마나 죽어가는지 아세요? 걔네들이 듣는 음악 들어보셨어요? 자세히 보셔야 돼요. 걔네들 지금 뭐 소녀시대 뭐 포미닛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옷 입고 나오는 거 보세요. 요즘 애들 옷 입고 다니는 거 보시라니까요. 그 옷 입고 걔네들이 뭐 하겠어요? 요, 요 앞에 노원역만 딱 가면은요, 얘네들이 밤에 채팅하면서 어, 원조교제하고 어른들 만나고 막 이런다니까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타락된 자리에 있는 아이들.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요. 진짜요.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제가 어, 신문도 보니까 신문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우리나라의 마약사범이, 마약사범이 지금 이렇게 발견되는 사람이 한 뭐 천, 삼천 명 정도 이렇게 발견이 된대. 근데 요거에 열 배 되는 사람이 그 마약류에 그 연결이 돼 있대. 근데 그 중에 백 배 되는 사람이 뭐예요? 뭐 본드나 이런 환각물질까지 포함하면 백 배 되는 삼십만 명이 넘는 사람이요, 지금요, 거기에 매여 있대요. 막 이런 환각류 물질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굉장히 어두운 게요, 현장에요, 막 어마어마해요. 중요한 거는 요런 현장에서요, 어떻게 돼요? 아까도 우리 렘넌트들이 메시지 할 때 얘기했는데, 이 렘넌트들과 모든 사람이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분리돼서, 분리됐다는 거는 제가 아까도 오전에도 얘기했는데 저희 주영이가 엄마랑 분리됐거든요. 며칠 전에 방에 혼자 갇혀갖고 막 갇혀서 우는데 이 분리된 그 고통과 그 느낌 알겠더라고요. 요즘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딱 보니까 얘가 엄마가 잠깐 눈에 안 보인다 그러면 이 하고 울어요. 아직 트라우마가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얘가 이게 그런 게 느껴져. 그래서 얘가 이게 제가 눈치 보니까 요즘 엄마가 안 보이는 걸 약간 얘가요 좀 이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걸 이제 보고 있어요. 근데 완전히 이게 죄 때문에 분리됐죠. 이 죄 때문에. 그래갖고요, 어, 여기서 이제 떠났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마귀가 장악하고 있어요. 마귀에게 눌렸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저는 요 문제를 사람이 해결할 수 있냐는 거죠. 얼마 전에 십오, 십육 단지 천육백삼 동인가요? 어떤 분이 십오 층에 뛰어내려서 자살했어요. 이십 대인데.
왜 자살했냐? 남편이 경찰인데 바람펴. 딴 살림을 차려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사실을 알게 된 그분이 너무 충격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아, 죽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왔겠죠. 우울증이 먼저 왔겠죠. 얼마나 오랫동안 시달렸는지 짧게 시달렸는지 몰라요. 근데 분명한 거는 생각과 마음에 계속해서 이런 문제가 배경으로 이미 깔려 있는데 이 흑암이 찾아왔는데 본인은 그걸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개인에게 그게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저주, 재앙이 흑암이 와 있는데 자기는 못 뛰어넘는다니까요. 그게 안 뛰어넘어져요. 왜냐하면 요 문제에 딱 왔다. 다시 말하면 이 개인에게 흑암이 왔다. 그때부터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뭐만 보이냐면 요런 문제에 딱 빠진 사람은 요것만 보여요. 요 문제, 사건, 어려움, 위기 요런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 보이니까 실제로 요 문제 속에서요 조용히 뭐예요? 우울증, 조용히 뭐예요? 자기 내면을 갉아먹는 이런 문제들을 탁 들어가다가 이게 이제 미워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살인도 일어나는 거예요. 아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 믿는 저희도 예수 믿는데 교회 오는데 요 문제가 찾아오잖아요. 온다니까요? 안 미워하십니까? 미운 사람 없습니까? 싫은 사람 없습니까? 있어요. 우리도 복음 못 누리면 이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약속해 놓은 게 뭐예요? 복음을 약속했다니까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이 처음부터 뭐예요? 복음을 약속했어요. 뱀의 머리를 박살낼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이 죄를 짓게 만들고 실패하게 만든 흑암의 권세를 완전히 멸하실 것이다. 이걸 약속했다니까요. 처음부터. 우리에게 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희생제사, 희생당해야 된다. 출애굽기 십이 장에 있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 피 바를 때 애굽에서 빠져나왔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지금 뭐예요? 이 복음 얘기하면서 처음 이 복음 약속하시면서 절대로 희생 없이는, 피 없이는 나올 수 없다. 십자가의 공로 아니고서는, 그리스도의 피 아니고서는 안 된다. 그래서 예수님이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한 것이 아니라 섬기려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이 되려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왜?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희생당하시고 우리 죄를 없애러 오시고 우리에게 온 저주를 없애러 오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없애시는 분. 다시 말하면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요 모든 걸 없애고 어떻게 하시겠다? 임마누엘 하시겠다.
함께 하시겠다는 뜻인데 단순히 함께 한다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안 돼요. 요 그리스도 이름 부르는 사람이 어떻게 된다고요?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담대히 하나님 보좌로 나아간다 그랬어요. 보좌 축복이 그 사람에게 임해요. 정말로 우리가 그리스도 고백하면요, 그 사람에게 성령 역사하고요, 그리스도 고백하면요, 모든 흑암 넘어서고 그리스도 고백하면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보좌, 천국의 축복과 하늘 천사를 동원하는 축복과 이 모든 흑암을 꺾는 하나님의 권세를 우리에게 예수 믿는 순간, 복음 딱 아는 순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면 딱 뭐냐? 복음은 하나님의 약속인데 도저히 도저히 안 되는 거 하나님 아셔요. 우리 예수 믿는 우리 사람들도 죽는 날까지 이 사단이 어떻게 해요? 아까도 제가 에스더 얘기했지만 끝까지 우리를 죽이고 실패시키려고 따라온다니까. 근데 거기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넉넉히 이긴다. 그럼 뭐 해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피할 것이다. 그 얘기는 뭐예요? 마귀가 우리보다 강하면 우리가 대적할 때 뭐예요? 싸울 거 아니에요, 우리랑. 근데 진짜 우리가 복음 붙잡고 마귀를 대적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피하리라. 도망갈 것이다. 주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그 이름 권능 붙잡는 자에게 하나님 역사하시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뭐냐면, 요 사실을 알고 복음 안에 올인한다는 게 어떤 겁니까? 복음 안에서의 올인이 요 얘기예요.